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TV에서, 인터넷에서, 내 주변에서. 인간관계가 힘든 이유도 다양한 인간관계 중 뜻하지 않은 사람이 나의 삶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사람에게 받는 피로감이 머리끝까지 차올랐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다고 혼자 사는 건 불가능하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 것은 어떻게 인간관계를 해야 하는지 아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어떤 인간관계가 나에게 영향을 미치는지 찾는 것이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말과 시선에 나의 감정이 어떻게 하면 최소한으로 흔들릴 수 있는지 방법을 아는 것이 중요한데요. 먼저 나에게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 누구인지 찾는 것부터 해봅시다. 어릴 때는 부모님의 말에 좌지우지되는 경우가 많지만 성인이 될수록 애인이나 사회에서 만난 사람들, SNS에서 만난 사람들의 말에 좌지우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인이 될수록 사회로 나가야 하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자신의 위치를 끊임없이 비교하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람마다 흔들리는 포인트, 비교하는 포인트가 모두 다르다는 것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외모를 중요시 여기는 사람은 상대방의 외모에 따라 자신의 존재감이 흔들리고 돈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돈에 따라 자신의 행동이 달라집니다. 사회적 지위가 높고 돈이 많아도 결혼에 대한 컴플렉스가 심한 사람은 결혼을 물어보는 상대방의 말과 행동, 시선에 자신의 감정이 많이 흔들립니다. 이처럼 사람의 높낮이에 대한 평가가 주관적으로 이루어지기도 하기 때문에요. 같은 곳에 소속된 사람이라 할지라도 개인이 가지고 있는 성향에 따라 비정상적인 심리적 갑과 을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비슷한 조건의 사람끼리 모였어도요, 인간관계에 대한 스트레스가 심한 사람과 덜한 사람으로 나뉘어지기도 합니다. 즉, 보이지 않는 개인의 심리적인 상태가 인간관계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가진 단점을 장점으로 극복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인간관계에서 자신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다른 부분으로 보완하기 위한 노력도 많이 합니다. 만약 스스로를 부정적으로 보거나 장점도 단점으로 보는 성향이 강하다면 인간관계에서의 스트레스를 극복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좋은 스펙으로 스스로를 무장해도 자신이 스스로를 부정으로 보기 때문에 심리적 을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물론 모든 인간관계에서 내가 무적이 되거나 최고가 될 수는 없습니다. 사회생활을 하는 우리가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의 말을 모두 무시하고 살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필연적인 인간관계에서 좌지우지 될 수밖에 없는 상황, 나에게 미치는 영향력의 크기는 우리의 선택에 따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를 내가 이끌고 해결하려면 나의 고정관념을 바꾸세요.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완벽할 순 없습니다. 나의 입맛에 맞는 사람만 내 곁에 둘 순 없습니다. 내가 좋건 싫건 원하건 원하지 않던 다른 사람들의 말에, 다른 사람의 삶에 내가 어느 정도는 휘둘리는 상황이 발생할 수 없다는 걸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SNS가 발달하고요, 자신의 완벽한 모습을 타인에게 노출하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나만 못난 것 같고 나만 뒤처지는 것 같다는 생각에 빠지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먼저 이런 생각의 오류에서 벗어나세요. 인간의 삶은 완벽하게 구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부분이 잘 맞아떨어지는 경우가 극히 극히 드뭅니다. 단지 자신에게 주어진 삶의 문제를 해결하려는 마음을 키우는 사람들에겐 긍정적인 일들이 많이 생기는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즉 부정이 오지 않는 것이 아니라요. 긍정적으로 자신의 삶을 바라보는 사람들에겐 좌절보단 앞으로 나아가는 힘이 더 커지게 되어 운이 좋은 일들이 더 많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래서 필연적인 인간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덜 받고 자신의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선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나에게 주어진 삶의 문제를 해결하려는 마음을 키우세요. 그러면 사람을 볼 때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는 힘이 커지기 때문에 쓸데없는 비교, 스스로에 대한 자책이 줄고요. 진짜를 보면 나도 해야겠다는 긍정적인 마음이 더 커집니다. 사람에게 인간관계는 필연이고 숙명입니다. 인간관계를 부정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긍정으로 바라보는 사람은 인연을 나의 귀인으로 만듭니다. 귀인은 천운이라고 합니다. 부정이 난무할 때 진짜 긍정이 빛을 발휘합니다. 천운을 스스로 만드는 여러분들, 주변에 귀인이 가득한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